본론을 딱 알려주세요. 음. 자, 키포인트가 뭔가요?
네.
네, 에, 올겨울 중장년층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면역력 관리 키포인트는요, 바로 이것인데요.
이것이 뭡니까?
네, 이거.
네, 우리 몸속에 존재하는 면역력의 일 등 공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우리 몸속에서는 매일 한 오천여 개의 암세포가 생겨난다고 합니다. 네, 저절로 생겨나는 거죠.
무시무시하죠. 네.
근데 이것은요, 씨씨티비처럼 이십사 시간 내내 암세포를 감시해요. 또 암세포가 감지되잖아요. 그럼 암세포만 골라서 박멸하는 암세포 킬러라고도 합니다.
어머, 이뻐라.
어, 뿐만 아니라 이것은요, 체내 바이러스나 세균 같은 병원균들이 들어오면 염증 반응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때 빠르게, 어, 염증이 생긴 부위에 도달을 해가지고 염증 세포를 없애주는 최전방 염증 사냥꾼이라고도 합니다.
오. 와.
어머, 얘, 넌 도망가지 말아라, 나한테.
어, 선혜윤 선생님 잘 들으셔야 됩니다. 더 중요한 것은요, 이것은 항노화, 항노화 작용도 하는 수명 연장의 열쇠이기도 한데요.
오. 네.
어, 따라서 이것을 잘 관리해야 치명적인 암과 같은 질병을 예방하고요. 또 물론 무병장수, 항노화까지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어머, 어떡해.
야. 아니, 우리 몸속에 이렇게 신통방통한 게 있었단 말이에요.
음, 진짜.
자, 이것의 정체 대체 뭔가요, 선생님?
네, 이 중장년층 면역력 관리 일 등 공신이고요. 또 암세포 킬러인 이것은요, 바로 내 몸속에 숨어있는 바로 내 몸속에 숨어있는 엔케이세포라고 합니다. 엔케이세포라고 합니다.
면역력 관리의 핵심 엔케이세포에 주목하라.